생각보다 춥지가 않네요. 햇빛도 따뜻하고. 여기는 공영주차장인데 평일이라서 그런지 자리도 여유있게 있습니다. 이 데크를 따라서 경포까지 가는 산책로가 잘 되어 있다 그래요. 날씨가 따뜻해서 그런지 바다에 와 있으신 분들도 많네요. 아, 역시 바다는 동해 바다가 저는 제일 좋습니다. 젊은 친구들이 재밌게 놀고 있고요. 오, 왜 다들 안 내려가 있는지 알 것 같네요.
강문 해변에서 걷고 있는데요. 여기는 강문 해변 폴앤메리 수제버거집입니다. 여기도 예전에 왔었는데 여기 맛있어요. 지금은 장사를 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열 시 반부터 아홉 시까지라고 하는데 문은 지금 닫혀 있어요. 근데 택배는 와 있는 거 보니까 영업을 안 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추운 겨울인데도 생각보다 사람이 많긴 한데요. 그래도 강릉 날씨가 따뜻해서 사람이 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바람도 많이 안 불고 햇빛은 따뜻하고 일월에 이 정도 날씨면 강릉 잘 온 것 같습니다. 여름에는 투명 카누랑 페달보트랑 이런 레저를 할 수 있는 것 같은데요. 지금은 동계라서 운영을 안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강문 솟대다리입니다. 방금 건너온 다리가 강문 솟대다리인데요. 강문 해변 쪽에는 사람이 많은데 강문 해변 아닌 이 솟대다리 건너편은 상대적으로 강문 해변보다 한적합니다.
사람 많이 있는 곳을 싫어하시는 분은 저쪽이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공영주차장에 들어왔다 나가려고 하는데 요금을 당연히 받는 줄 알았는데 한 시간까지는 무료네요. 당연히 한 시간 안 됐습니다. 한 바퀴 돌고 가는 거니까요. 해수욕장은 칠월부터 한다고 하고요. 더울 때 와봐야겠죠, 수영하러. 근데 솔직히 물에 들어가는 거 별로 안 좋아하긴 합니다. 발만 담그고 말겠죠. 씻는 데도 없고. 아무튼 강문해변 오랜만에 좋네요. 이쪽에 와서 보니까 제가 강문해변 근처인데 여기도 테슬라 슈퍼차저가 있어요. 강문해변 쪽에도 여섯 대가 있고 경포 해변 쪽에도 여덟 대가 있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이럴 줄 알았으면 휴게소에서 게임하면서 시간 안 죽이고 왔어도 될 뻔했습니다. 여유가 되면 거기서 충전을 하지 않고 여기 강문해변 슈퍼차저에서 충전을 시켜 놓은 다음에 한 바퀴 돌아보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다음엔 목적지 근처에 슈퍼차저를 찍고 오는 거로다가 생각을 해봐야겠네요. 바람이 안 불어도 바닷바람이라 그런지 머리가 엉망이 됐습니다. 여기는 아르떼 뮤지엄이라는 곳이고요. 조금 밖에 오래 있다 보니까 쌀쌀해서 이쪽으로 와봤습니다. 실내니까 좀 낫겠죠. 와, 강릉에 신라 모노그램이라는 곳이 새로 생겼습니다. 여기 외에도 강릉에 오랜만에 와보니까 아파트들도 엄청 많이 짓고 있고요. 신축 건물들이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강릉이 이렇게 인구가 많이 늘어나는 곳이 아닌데 전국의 아파트로 난립니다. 이 동네가 실제로 이렇게 거주하는 사람이 많이 늘어나는 동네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인구 증가는 별로 없는 동네고, 그나마도 제가 알기로는 젊은 인구는 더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이런 게 문제라고 생각이 드는데 글쎄요, 건설사 입장에서는 이해가 갑니다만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전국에 미분양도 엄청나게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여기 강문에서 안목해변으로 가는 길에 여기는 캠핑장인데 여기가 송정해변 주차장입니다. 그러니까 송정해변 캠핑장이었는데 예전에 저쪽으로도 캠핑을 왔던 기억이 납니다. 와, 지금 안목해변 가는 길에 우측에도 아파트들 엄청나게 짓고 있습니다. 이게 분양이 아이파크네요. 아이파크 오션시티 신축공사 현장인데 이거 분양 다 됐나?
이백 미터 이후 강릉항 방면 왼쪽 차선입니다.
이게 분양이 다 됐나 모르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힘들지 않나 싶은데요. 아, 참 걱정입니다. 여기는 안목항입니다. 안목항 전기차 충전소인데 여기는 주차장에 따로 차집이라는 이런 전기차 충전구역이 있습니다. 충전구역은 넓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여기 급속 충전기도 있고요. 근데 지금 칠십 퍼센트 충전되어 있는 상태라서 급속 충전은 이용을 할 필요가 없어서 일반 완속 충전 구역에 충전을 하고 있습니다. 요금이 싸진 않아요. 싸진 않은데 그냥 남는 시간에 충전 조금 하려고 충전을 하고 있고요. 문제는 전국에 이런 충전 사업자가 너무 종류가 많아요. 너무 종류가 많아서 가는 데마다 가입을 다 해야 됩니다. 요금이야 그렇다 치고 결제 시스템이나 그런 것도 사업자도 통일이 좀 되고 해서 가는 데마다 가입을 하는 일이 없도록 됐으면 좋겠고요. 솔직히 너무 번거롭습니다. 그리고 신용카드 정보도 다 등록을 해야 되는데 그것도 좀 불안하고요. 음, 여기는 안목 여행자 센터라고 이런 데가 새로 생겼네요. 우리나라도 갈수록 여행하기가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이제 강릉에서도 자율주행차가 되나 보네요. 안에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기념품도 판매를 하고 있고요. 이렇게 관광 안내 지도랑 많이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허, 뭐 이런 거고요. 마그넷도 판매를 하고 있고요. 에코백이랑 여행자 배지 등등 판매가 되고 있네요. 이런 공간도 있고요. 따뜻하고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강릉에 오면 안목 해변은 꼭 들렸다 가는 곳입니다. 원래 강문 해변은 가본 지 얼마 안 됐고요. 예전에는 커피숍 하면 안목 해변이 되게 유명했죠. 여기 산토리니도 유명했던 걸로 알고 있고, 여기는 유명한 커피숍 굉장히 많습니다. 차박도 많이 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여기서 여객항도 있어서 배 타고 갈 수 있는 것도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 저기서도 캠핑카가 있어서 차박하시는 분 있는 거 볼 수 있고요. 사람들도 엄청 많네요. 어쨌든 바다를 오기는 왔으니까 오랜만에 보는 동해바다 신나게 보고 가야죠. 한국 사람들은 검은 옷을 진짜 좋아합니다. 저도 올 블랙이긴 한데 아무튼 한국의 겨울은 롱패딩이 지배하고 있습니다. 롱패딩과 숏패딩과 어쨌든 다 이 거무죽죽한 패딩들, 저도 그렇고. 아, 평일인데도 이렇게 사람들이 많은 게 신기하기도 하네요. 젊음 아니겠습니까? 보면 이십 대 한 초반 그 정도 나이대 사람들이 많고요. 보면 날씨가 추우니까 스타벅스 안이나 다른 커피숍 안에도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평일이 이 정도인데 주말 되면 사람 훨씬 더 많겠죠? 평일날 오길 잘했습니다. 저기 짜장면집도 있네요. 밥 먹은 지 얼마 안 됐는데 갑자기 짜장면이 땡기네요. 근데 배가 부르니까 그냥 지나갑니다. 여기는 안목 커피거리, 커피잔이 하나 있고요. 로사노바도 굉장히 유명한 커피숍입니다. 제가 핸드폰으로 촬영을 하다가 이 짐벌이라는 거를 태어나서 처음 쓰고 있는데 그냥 가지고 돌아다니는 거거든요. 이게 가끔 이 액정을 보면 왜 짐벌을 쓰는지 느껴집니다. 이거 핸드폰으로 이렇게 찍었을 때는 제가 영상을 재생할 때 어질어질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도 보면 분명히 제가 걸어 다니니까 움직이고 있는 건데 영상 깨끗합니다. 그러니까 한 박자 늦게 따라온다 그래야 되나, 이게 뭐 신기하네요. 에이엠이라는 커피숍입니다. 여기도 보면 일 층에 굉장히 큰 곰돌이하고 이제 크리스마스였으니까 완전 큰 트리 안에 해놨네요. 그래서 그런지 안에 사람도 엄청 많습니다.
살짝 보고 갈까요? 뭐라고 안 하겠지. 곰이랑 풀이랑 새끼곰이랑 이거 귀엽네. 있습니다. 여기는 옷도 파나봐요. 커피 냄새도 좋고요. 좀 단가? 단내 납니다. 입에서가 아니고 커피숍에서 단내가 나고요. 다시 바다가 보이는 거리로. 예전에도 커피숍이 많은 곳이었는데 최근에는 인테리어가 좀 더 이뻐진 것 같기도 하고요. 저 안에도 지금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먹고 있는 게 보입니다. 와, 평일인데도 사람들이 정말 많죠? 바다가 보이는 자리는 거의 자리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이건 강릉시에서 설치를 한 것 같아요. 안에 보니까 무슨 미니어처. 오, 디테일이 훌륭합니다. 아기 예수님 같죠? 이런 것도 했나 봐요. 아직도 여전히 구독자가 백 명도 안 되는, 백 명이 뭡니까? 지금 이십 명 조금 넘었나? 근데 세 명이었던 때도 있었습니다. 그거에 비하면 지금 거의 열 배가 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거 보면 신기한, 신기하기도 하고 감사하기도 하고 재밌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유튜브를 만약에 시작을 안 했더라면 제가 강릉을 혼자 이렇게 올 일이 없었겠죠. 또 이렇게 영상을 찍거나 편집을 하거나 그럴 일도 없었을 거고요. 어쨌든 제 인생의 추억을 이렇게 영상을 편집도 해보고 하면서 기록을 한다는 게 재밌고 감사하고 그렇습니다. 나중에 생각날 때 하나씩 찾아보면 인터넷만 되면 제 추억을 볼 수 있다는 게 재밌을 것 같아요. 동해바다는 역시 명불허전입니다.
강릉항 쪽으로 걸어가서 방파제 쪽으로 왔습니다. 이 바다에서 또 해변을 보는 느낌을 한번 보고 싶었습니다. 맨날 해변에서 바다 쪽만 보니까 바다에서 보는 해변은 또 무슨 느낌인지 문득 궁금해져서 저 끝까지 한 바퀴 걷고 다시 바다 쪽으로 왔습니다. 사람은 바다를 볼 때 무슨 느낌인지, 그러면 그 바다가 보는 사람도 무슨 느낌인지 갑자기 궁금해졌습니다. 바람도 많이 불지 않고 너무 좋네요. 사람들도 적당히 있어서 너무 휑하지도 않고 햇빛은 또 따뜻하고 그렇습니다. 바다에서 보는 안목해변 모습입니다. 와, 저기 아파트를 저렇게 짓고 있습니다. 저기 살면 바다는 예쁘게 보일 것 같긴 한데 글쎄요, 여기서 살아서 뭐 할까요? 세컨하우스 필요하면 그런 사람들 전세로나 얻어놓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저는 개인적으로 한국에 저렇게 아파트 많이 짓는 거는 반대인데요. 모르겠습니다. 건설사 입장에서는 돈이 되니까 자꾸 저렇게 짓고 있습니다. 이런 데도 보십시오. 다 공실입니다. 반 넘게 비어 있어요. 사람도 없습니다. 저거 저렇게 해서 수익성 나오겠습니까? 마리나도 제가 별로 없습니다. 여행 다니기는 여름보다 겨울이 훨씬 좋은 것 같긴 합니다. 돌아다녀도 두꺼운 옷만 입으면 그렇게 힘들지도 않고요. 아, 이것도 보니까 제주도가 가고 싶긴 합니다. 저 테슬라를 타고 제주도를 갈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기회 되면 한번 가보고 싶긴 하네요. 또 카메라하고 함께 다니면 그렇게 외롭지도 않을 것 같으니까 시간 되면 한번 가보겠습니다.
앞머리가 엉망이 됐습니다. 아, 오전 일찍 출발했는데 거의 저녁이 다 돼가네요. 바다가 보고 싶어서 그냥 얼떨결에 온 강릉. 오랜만에 동해바다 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바다 잘 봤으니까 올 한 해도 큰 일 없이 하는 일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뿐만이 아니라 이 영상 같이 봐주시는 모든 분들도 그렇게 한 해를 시작하셨으면 좋겠고요. 올해는 하는 일 다 잘 되고 좋은 일들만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돈도 많이 버시고 주변에 모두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시 돌아갑니다. 다음에는 더 긴 여행, 일박 이일이나 그런 여행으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다, 자, 모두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오늘의 영상이 조금이라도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재미없으셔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 가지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만들어 보고 재밌게 최대한 많이 보여드리고 제 생각도 많이 남기도록 하고 제 일기장처럼 그렇게 유튜브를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박도 해봐야 되는데 날씨가 너무 추워서 <laughs> 솔직히 엄두가 안 나. 이제 좀 있으면은 날씨가 풀리겠죠. 그리고 지금 밖에서 잘못 자면 제가 이십 대도 아니고 입 돌아갑니다. 병원비가 더 나와요. 그래서 최대한 준비 잘 하고, 거기 아니더라도 촬영할 때 많으니까 제 별장도 있고 저희 집도 있고, 다음에는 저희 집도 소개하는 영상을 한번 올려보고요. 또 재밌는 컨텐츠로 만들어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